자, 오늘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신 우리 김상호 단장님 치토스 감사합니다. 네. 자, 추첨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추첨. 네, 별이 다섯, 다섯 개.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추첨 좀. 네. 프리미엄석 구매자 중에 추첨을 통해 인터뷰 있으니까요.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리미엄 존 더블유 일 비 공 일 어디 계십니까? 더블유 일 비 공 일. 네, 축하드리고요.
더블유 육 에이 십일, 더블유 육 에이 십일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프리미엄 존 더블유 원 에이 공삼, 더블유 일 에이 공삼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비케이 선수들 사진 찍고 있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 이곳에서 내일 엠브이피 선수 인터뷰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한 분 더블유 사 에이 공 팔 이렇게 해서 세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훈 선수는 예상하셨죠? 표승주 선수 잠시 후에 여러분들 목소리 꼭 듣고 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코로나가 많이 바빴어요. <laughs> 네. 자, 어, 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응원단장의 도전, 우리 김상훈 응원단장님이 정말 예상을 깨고 투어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당, 정답자 전광판 확인하시고요. 핸드폰 뒷번호 확인하시고 일치한다 하신 분들은 아미노맥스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프리미엄석은 이렇게 다양한 네, 응원 도구, 문구, 센스 있는 네, 문구들 보여주고 계시는데 어, 프리미엄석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클래퍼로 박수를 쳐주셔도 정말 감사한데도 불구하고 너덜너덜해졌습니다. 네, 그만큼 항상 매 경기 여러분들 클래퍼 소리가 정말 아, 크거든요. 근데 지난 경기가 제일 큰 줄 알았는데 또 오늘 들으니까 오늘이 더 크고 늘 예, 이렇게 클래퍼 소리가 커져서 우리 난간에 계신 분들 괜찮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대지 마시고 서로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예, 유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감독님께서 요즘에 또 토요미로 네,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감독님이다. 이렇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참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죠? 네. 이제
선수 이렇게 모란표기
수훈 선수 가르쳐 주시고 표승주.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